이천십육 년은 이천십오 년 연장으로 계속해서 성경 읽기, 쓰기, 암송하기, 큐티 사역을 계속 집중적으로 하게 되는데, 특별히 성경연구소장인 김태선 목사님이 필진과 함께 쓴 큐티지가 이제 발간돼서 일, 이 호를 만듭니다. 지금 삼 년 계획으로 큐티지를 만드는, 큐티를 완성하는, 교인들이 큐티 생활화 정착화하는 그런 계획을 지금 시도하고 있고요. 큐티는 왜 하느냐? 말씀이 그날에 나를 움직이는 동력이 되게 하고, 말씀대로 살아서 우리가 능력을 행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거죠. 말씀을 생활 속에 적용시키고 대입시키는 그런 사람 되게 하기 위한 방편으로 하는 것, 그것에 이제 이 년 차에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말씀도 집중적으로 이제 하나님의 지혜서인 잠언을 가지고 설교를 일 년간 시도를 하는데, 잠언을 가지고 주일낮 일 년 설교한 교회는 거의 없을 거예요. 한번 이제 시도를 해보는 거죠. 인간의 그저 완악함이죠.
예,
사람은 언제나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요.
예,
늘 말씀을 듣고 또 듣고 훈련해야 되는 이유는 어, 우리의 완악한 자아가 원대복구를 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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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어, 늘 원점을 기억하고 근본으로 돌아가게 하는 훈련, 그것이 우리에게 제일 필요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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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도사 때부터 이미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았다.
예, 네, 예,
그래서 우리들도 형제들을 위하여 어, 나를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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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벌써 그때부터 그런 정신으로 일을 한 거죠.
예,
끊임없이 말씀을 생활로 적용하는 일을 도전해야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말씀은 말씀대로 생활은 생활대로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가 문제가 되는 거라 말씀을 생활화하라, 실천하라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